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지금 백세문입니다. 어, 지금 저기는 서울에 있는 불암산에 왔고요. 어, 오늘부터 불수사도북 강북오산, 어, 불암산하고 그 다음에 어, 수락산 이 두 산을 연계산행할 예정입니다. 어, 보통 어, 불수사도북 산행은 불암산, 수락산, 사패산, 도봉산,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북한산 이렇게 해가지고 불수사도북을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요. 어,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번에는 불암산하고 수락산만 이렇게 나눠서 세 번에 걸쳐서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어, 지금 여기 시작한 데는 이제 백세문에서 시작하는 코스고요. 어, 불암산까지는 오늘 첫 번째 산행 같은 경우는 조금 쉬운 코스입니다. 그래서 한 1시간, 페이스가 빠른 분 같은 경우는 한 시간이 올라가고요. 보통 한 시간 이십 분에서 한 삼십 분, 한 시간 반 안에는 다 올라갈 수 있는 정상까지는 조금 쉬운 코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키로수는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여기서. 어, 여기서 전망은 아무래도 이제 서울이다 보니까 서울 시내가 보이는, 어, 그런 게 좀 멋있습니다. 어, 불수사 도복을 했을 때는 그때 한번 여기 와봤었는데, 그때는 이제 컴온 한밤중에 와가지고 어떻게 생겼는지를 몰랐는데, 지금은 보시면 이렇게 그냥 산책로처럼 길이 잘, 어, 되어 있습니다. 어, 앞으로 불암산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정상까지 삼 킬로미터 남았고요. 어, 이렇게 등산로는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둘레길 코스로, 어, 그렇게, 어, 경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 마지막 지점에 이제 계단하고 급경사를 올라가는 데가 있습니다. 거기만 올라가면 바로, 어, 불암산 정상입니다.
야경이.
아, 그래도 경사가 조금 있습니다. 아, 그땐 밤이라서 쉽게 올라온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 경사는 좀 있는, 있네요. 예. 낮에 와보니까 아, 길이 힘든 산이네. 아, 길이 힘들어. 아, 아, 여기는 거북바위입니다. 거북바위 지점이고요.
여기는 거북바위 올라오는 길입니다. 이쪽으로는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오는 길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이제 암벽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두 가지 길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이쪽이 또 멋있으니까 전망도 좋고 하니까 이쪽 길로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정상 도착했습니다. 아, 이제 저희는 불암산 정상에서 어, 수락산 방향으로 이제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서울산 진짜 멋있다. 덕릉고개 쪽으로 내려갑니다. 여기는 도솔봉입니다. 도솔봉. 이쪽 여기가 수락산 정상입니다. 꼭대기가. 야, 다 암벽바위라. 어. 야.
하는 김에 올라가요.
어?
내려가는.
가는데?
아, 그래요? 그럼 못 가네.
어. 어. 이게 코, 코끼리입니다, 코끼리. 아. 혼자 왔어? 아, 바위가 이뻐.
철모바위요.
아, 여기가요? 어, 저기 철모처럼 생겼대.
사람 진짜 많다. 수락산 정상입니다. 사람들도 많아서요.
저 성림사도 일로 가면 일 점 오 킬로미터.
차가 이쪽으로 해서 저희는 이쪽으로 갑니다. 저희가 재작년에 왔을 때는 어, 여기를 통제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통제가 풀려서 어, 온 김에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여기, 여긴가 봐. 여기, 여긴가 봐. 사람.
기차바위 기차바위. 나오는 게 아니라
와. 줄 서 있는 거예요?
아니요. 여기 와봐요.
오! 야. 한쪽 올라가는데, 한쪽은 내려가는데. 야, 멋있다. 여기 기차바위입니다.
다 올라오는 걸로 써보지 뭐.
아니, 저기 내려가는 데인데요?
네?
저쪽은 내려가는 반대쪽.
반대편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 한 명씩 가는 거죠?
네, 한 명씩.
네네네.
아, 힘드네.
그냥 절벽이네. <laughs> 나는 경사가 어느 정도 이렇게 살짝 있는 줄 알았더니 이 정도면은 그냥 거의 절벽이네. 아까처럼, 아까처럼 달아 양쪽으로 잡고, 어, 그렇게.
여기로 내려가 되는 거 아니야, 여기도?
아, 그리고 내려가도 돼요.
너는 다리가 기니까 걸로 와.
오늘은 사기막 고개로 내려갑니다.
여기가 썩은, <laughs> 썩은 사과바위라고 얘기할 뻔했어. 그냥 사과바위인데. <laughs>
아이고 이거 어떻게. 으차.
야,
그래?
저는 지금 사과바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사과바위에서,
근데 여기가 진짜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야,
근데 여기 밑에도
여기 어 저기다
오,
에이, 얘들 다 나오네.
저기 어.
뭐 여기 내려갈 수 있다는 거야?
여긴 사과바위에서 찍은 뷰입니다.
아저씨 일로 와봐. 여기 보면 예뻐.
음.
기대서 봐. 안 죽어.
소나무가 꽃이 피운 것 같아, 그치?
어.
노란 예쁜 꽃이.
우리 우리 것도 달고 올까?
아니다.
바위가 굴러가다가 하나가 딱 멈춘 것 같아. <laughs> 떼뚱 맞게 있어.
대박.
서희 한번 봐봐. 그지? 오, 오, 진짜 좋아. 그러네.
어.
야.
남자는 이따가 지우개로 지워줘.
아.
<laughs>
이게 이렇게 <laughs>
오, 느낌 있다. 뒤에, 와.
아주 좋아.